오늘도 관객 여러분들과 따뜻한 추억을 하나 만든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네, 다시 이쪽 왼쪽으로 이렇게 보고 웅이 형님 네, 이렇게 보세요.
왼쪽을 봐요?
멀리 보세요.
왜요? 국회의원 출마 알아요?
네.
시킨 대로 하세요.
네.
나는 누군가를 찾아가는 과정에 여러분들과 같은 시간을 보내게 돼서 정말 의미가 깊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자신을 어서 찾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와.
다시 오른쪽 보시고. 이승환 배우님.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끝까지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뵐게요.
네, 이제 가운데 보고 자유 포즈. 강찬 배우님.
네, 옆에 승원이가 있어서 부담스러운데요. <laughs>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일요일 저녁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다들 돌아가셔서 행복한 주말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내일 월요일이라 좀 힘드시겠지만 일요일날 받은 기운으로 남은 일주일도 힘차게 살아가시고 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내일부터 또 화이팅입니다. <laughs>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그럼 마무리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평범한 직장인 밴드 6시 퇴근이었습니다.
퇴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하세요.
아침 햇살에.